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3일 금요일 하남방송 뉴스투데이 배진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경찰이 모친 명의 부동산 차명 투기 의혹을 받는 하남시의회 김은영 의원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지난 2일 경기 남부경찰청 부동산 투기사범 특별수사대는 모친 명의로 교산신도시 땅 투기 의혹을 받던 김 의원을 부동산실명법 위반 혐의로 수원지검 성남지청에 송치했습니다. 김 의원의 모친은 3기 신도시 지정 1년여 전인 2017년 4월부터 10월까지 하남시 천연동 일대 4개 필지를 사들여 차익을 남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 의원 부부가 필지 매입에 관여한 것으로 알려져 김 의원 부부가 모친 명의로 투기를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또한 김 의원은 모친이 매입한 토지 중 개발 제한 구역 토지를 주차장으로 불법 형질 변경해 임대료와 보상 수익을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논란이 계속되자 김은영 의원은 지난 3월 18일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김 의원의 부동산 차명 투기 등 혐의 중에서 일부 혐의가 확인돼 검찰에 송치했다며 구체적인 혐의 내용은 밝힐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28일 강원 횡성농협이 하남 위례신도시 효성 해링턴타워에 횡성군 농축산물 매장을 열었습니다. 횡성군 농축산물 매장은 횡성군과 횡성농협이 협력을 맺어 진행했으며 지역 농업인이 겪고 있는 판로 확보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신설된 매장은 약 68평의 규모로 횡성군에서 생산하는 8대 명품 및 농축산물을 판매합니다. 이번에 개장한 매장은 로컬푸드 직매장으로 횡성에서 생산한 농산물의 유통마진을 줄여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횡성 한우와 어사진미쌀 등 횡성군 특산물을 판매해 시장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최승진 횡성농협 조합장은 이번 횡성 로컬푸드 직매장은 수도권의 소비자들에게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횡성군의 농특산물을 공급하고 농업인들에게는 소득 증대와 자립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밝혔습니다. 국어학, 국문학 분야를 중심으로 인문서적과 학술서적을 출판하는 박이정 출판사가 알기 쉽게 번역한 서유견문 신간을 출간했습니다. 서유견문은 조선 후기 정치가인 유길준이 유학생활 중 체험한 내용을 담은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 견문록으로 원문은 국한문 혼용체인 개화기 초기 문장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이번에 박이정 출판사에서 출간한 알기 쉽게 번역한 서유견문은 이한섭 고려대 명예교수가 번역을 맡아 일반인과 청소년이 쉽게 읽을 수 있는 쉬운 어휘와 문장으로 서유견문을 번역 출간했습니다.
박이정 출판사 박찬익 대표는 어려운 용어나 설명이 필요한 부분에는 각주를 달아놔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했다며 수십 년간 이한섭 교수가 연구한 수많은 자료를 바탕으로 쓰여진 책이 유길준 선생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28일 신장상권진흥사업의 본격적인 추진을 위한 발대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발대식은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에 따라 관계자가 상권진흥구역 내 200여 점포를 개별 방문해 상인들에게 사업 내용을 설명하고 지원 대상과 추진 방향 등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이뤄졌습니다. 신장상권진흥사업은 원도심 상권 활성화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신장 전통시장과 석바대시장 상점가, 장리단길을 포함한 구간에 2024년까지 매년 10억 원씩 투입하는 사업입니다. 지난해 10월 경기도 상권진흥구역 공모에 선정됐으며 시는 사업을 담당할 진흥센터를 설치하고 신장동 도시재생과 연계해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시 관계자는 원도심 균형 발전의 핵심인 신장상권 진흥사업을 차질 없이 준비해 골목상권의 자생력 강화와 지속적 성장 기반을 마련하고 상인들과 충분히 소통하며 사업 동참을 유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하남시 신장도서관이 오늘 리모델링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리모델링은 기존 노후시설 및 시스템 현대화와 이용자 중심의 공간을 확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진행되며 지하 1층, 지상 3층의 규모로 북카페, 문화교실, 멀티미디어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하남시는 교통사고 방지대책 사업으로 국도 43호선 하남대로 새능입구 삼거리 개선공사를 시행합니다. 새능입구 삼거리는 일정하지 않은 접속도로로 인해 차량의 시거 확보가 어렵고 버스 승하차 공간이 부족해 사고 발생 우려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도류화를 통해 교통 운영 체계를 개선하고 차로를 확장해 버스 정류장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상반기 민방위 교육 미이수대원을 대상으로 다음 달 24일까지 1차 보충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상반기에 이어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대상자는 민방위 사이버 교육 사이트에 접속해 1시간가량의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고 객관식 문제를 풀어 70점 이상 받으면 교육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가 청년 복지포인트 2차 참여자 7,000명을 이달 17일까지 모집합니다. 사업 대상은 경기도 소재 중소 중견기업 등에서 근무하는 재직자로 월 급여 270만 원 이하인 만 18세에서 34세 도내 거주 청년입니다. 선정 대상자는 연간 120만 원 상당의 복지포인트를 지급받게 됩니다. 신청은 청년 노동자 지원사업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